Hi 수정. <laughs> 자, 어, 본문 해석, 분석, 해석 들어갈게요. 본문 일이고요. 자, 이제 제목을 보니까 Join Hands Save the Earth예요. 그죠? Join Hands 하면은 힘을 합쳐. 이게 이제 뭐 명령문으로 되어 있지만 뭐 제목이 때문에 그런 거니까 힘을 합쳐 지구를 구합시다. 그래서 save가 구하다 라는 뜻이 있죠. 자, 본문 첫 번째 문장 들어가면은 it is important 나왔어요. 그죠? 우리 it 하고 나서 뒤에 to 부정사 나왔으면 이게 뭐라고 생각하라? 가주어 진주어 아닌가 생각해봐라 라고 했었죠. 그죠? to 부정사 요거는 이제 진주어로 보면 되고요. 그죠? 그래서 해석할 때는 찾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해석해주면 되고요. 그 앞에 이제 for 플러스 목적격 나왔어요. 그죠? 이거는 to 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예요. 그래서 찾는데 누가 찾아? 우리가 찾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찾는 것이 중요한데 무엇을 찾는 것이 중요하다? 자, find의 목적어로 ways 나왔고요. 방식을 찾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건데 이 방식을 꾸며주고 있어요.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이죠. 그래서 보호하는 방식을 찾는 것이 중요하대요. 무엇을? 환경을 보호하는 방식을 찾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거죠. Some people, 몇몇 사람들은요, have found, 자, have found 나왔어요. 그죠? 어, 그 이제 현재 완료죠. 그래서 현재 완료의 완료예요. 그래서 찾았습니다. 어, create 찾게 되었다는 거죠. 음, 창의적인 방식을 찾았는데 그런데 to부정사 한 번 더 설명해주고 있어요. 구할, 지구를 구할 창의적인 방식을, 그래서 이건 형용사적 용법이고요. 찾았다라는 거죠. 그래서 예를 들어주고 있어요. 하나의 예시는 underwater museum이래요. 자, 물 속에 있는, 그래서 수중 박물관. 근데 어디? 칸쿤에 있는 멕시코. 이렇게 해서 조금 더 큰 범위의 지역을 덧붙여 줄 수 있어요. 멕시코에 있는 칸쿤에 있는 수중 박물관이다라는 거죠. Let's meet, 만나자. 닥터 로사 엘리산을 만나자라고 되어 있어요. 자, 요 명사는요, 콤마로요, 보충 설명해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요거는 이렇게 괄호 쳐주면 되고요. 동격으로 보면 돼요. 그래서 art professor인 엘리사를 만납시다 라는 거죠. 그리고요, 들어봅시다. Listen to, listen 뒤에 to 전치사 오고요. 그죠? 전치사 뒤에 누구누구의 이야기 들어봅시다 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여기에 let's가 생략됐다고 보면 돼요. 그죠? 그래서 여기에 동사 원형 와야 됩니다.
동사 원형 왔듯이요. 그래서 누구의 그녀의 설명을 들어봅시다라고 하는 거죠. 무엇에 대해서? Special museum에 대하여. 자, 칸쿤은요, is a city입니다. 라고 되어 있고요. where 절이 이끌어주고 있어요. 이거는 관계 부사절이죠. 그래서 관계부사 where 뒤에는요, 완전한 문장 옵니다. Million tourist들이요, travel 합니다. Everywhere, 아, travel 자동사네요. 그죠? 자, 그리고 어, <clears throat> 여기 where 대신 우리가 뭐 써줄 수 있어요? 전치사 플러스 목적어 써줄 수 있어요. 그죠? 그래서 여기에 in which 들어갈 수 있죠. 그죠? 그리고 사실상 요건 사실 뭘로도 써줄 수 있어요. 이게 원래는 음, 네, in which 되고요. 아니면 which 하고 나서 in을 뒤에다 써준 것도 가능하겠죠. 그죠? 그래서 네, 어쨌든 어, 어렵지 않으니까 넘어갈게요. Where 대신 in which 가능하다라고 보면 되고요. In that은 안 돼요. 그죠? In이 뒤에 있을 때는 that을 써줄 수 있죠. That 써주고 나서 in 마지막에 써주는 건 가능하지만 in that은 안 됩니다. 자, one of most popular activities. 자, one of 뒤에는 복수명사 와야 되고요. 그래서 activities 왔고요. 그죠? 가장 인기 있는 어, 그런 활동 중에 하나는 근데 to 부정사가 한 번 더 설명해주고 있어요. 이거 형용사적 용법이고요. 거기에서 할 수 있는 그래서 보면은 to부터 어디까지 there까지 앞에는 activity 꾸며주고 거기서 할 수 있는 한 가지는 자, one이 주어입니다. 동사 여기 나왔어요. 그죠? 그래서 이렇게 스위치 시켜줘야 되고요. 단수 동사 나와야 됩니다. 자, 한 가지는 자, 찾는 것이다. 보어 자리고요. 여기 동명사예요. 그 뭐뭐 하는 것이다 라고 해석해줘야 되고요. Looking at, 아, 보는 것이다네요. Look for가 아니고 look at이에요. 그래서 보는 것이다. 무엇을? The area's beautiful sea life underwater예요. 그래서 그 지역의 아름다운 sea life 그 수중 그런 생물들이죠. 그죠? 해양 생물 들을 보는 건데 underwater 물속에서. Underwater 자체가 그 이제 뭐 부사로 쓸 수 있어서요. 여러분 뭐 앞에 전치사 없이 underwater만 써주는 거 가능합니다. 그래서 그러나 tourist activity들은요. 자, seriously 심각하게 훼손시키고 있습니다. 그래서 are damaging 어, 현재 진행을 쓰고 있고요. 어, 일부를 훼손시키고 있다라는 거죠. Sea 바다 일부를요. 칸쿤 가까이에 있는.
이를 protect 보호하기 위해, 뭐뭐 하기 위해. 자, 부사적 용법에서 법에서 목적입니다. 아티스트들은요, 어떤 것을 합니다. interesting한. 자, something thing으로 끝나는 거, one으로 끝나는 거, body로 끝나는 거는 형용사가 뒤에서 수식한다고 했어요. 그래서 흥미로운 어떤 것을 합니다라는 거죠. 했다라는 거죠. 과거로 쓰고 있네요. 자, 그들이요, 생각했어요. 뭐라고 생각했냐면 그들이 attractive, 뭐 그들은 아티스트들이겠죠, 그죠? 그들이 어, 끄는 거예요. tourist들을 끈다면 어느 쪽으로 끈다면 어, different 다른 부분 쪽으로 끈다면, 관심을 끌어낸다면 어, 그 죽어가는 지역이에요. 그래서 얘가 얘를 꾸며주고 있고 이건 현재 분사예요. 그리고 died 아니고 dying이에요. 왜냐면 die가 자동사죠. 그죠? 그래서 그냥 능동으로 ing 쓰고 있어요. 어. 죽어가는 그런 지역들이 could have time. 자, 어, 시간을 가질 수 있었다라는 거죠. 음, 어, 이거 가정법으로 가야, 봐야겠네요. 가정법 설명 나왔나 보자. 여기서는 가정법에 대한 설명 따로 안 나오긴 했어요. 그런데 지금 잠시만요. 사 번에 보니까 너무 네, 아직 가정법을 안 배워서 그런 것 같은데 일단은 볼게요. 그래서 이제 어, 그들이 생각했어요. 뭘 생각했냐면 그들이 tourist의 관심을 끌어, 끈다면 어, 이런 이제 지금 과거형 쓰고 있고요. 그죠? 끈다면 여기 could have 에서 조동사 과거형 쓰고 있고요. 잠깐만요. If 오고 있고 어떤 동사 과거형이에요. 그리고 여기 조동사 과거형 쓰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동사 원형 쓰고 있죠. 그래서 뭐뭐 한다면 뭐뭐 할 수 있을 텐데라고 늘 생각했다는 거죠. 뭐뭐 할 수 있을 텐데, 뭐 할 수 있을 텐데, 아, 시간을 가질 수 있을 텐데, 죽어가는 그 지역이요. 시간을 갖는데 어떤 시간이냐면 얘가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을 쓰이고 있고요. 더 나아질 시간을 가질 텐데, 좀 더 호전될 시간을 가질 수 있을 텐데라는 거죠. 그래서 그들이요, 만들었어요. Water museum, 그러니까 수중 박물관을 만들었다라는 거죠. 그런데 away 떨어진 수중 박물관이에요. 뭐로부터 떨어진? 자, 그 지역들로부터. 자, where 부사절이 한번 부, 아, 어, 부사 관, 관계부사네요. 관계부사절이 왜 place를 꾸며주고 있죠. 그죠? 뒤에 완전한 절 오고 있어요. dying, 죽어가고 있다라는 거죠. die는 어, 자동사입니다. 그래서 완전한 절이고요. 그래서 여기도 in which로 바꿨을 수 있다. In that 안 된다고 했어요. 어, 그냥 that은 될 수도 있어요. 왜냐면 that이 부사로 쓸 수는 있어가지고. 근데 in that은 안 돼. 근데 여러분들 수준에서는 이제 그 that 부사로 쓰이는 것까지는 안 나올 거예요. 그래서 it is about 아, 약 십사 미터. 근데 뭐 아래로? 아, 약 십사 미터 아래에 있대. 있고, 근데 이제 표면 아래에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contain 포함하고 있다라는 거죠. 어, 약 오백 개의 statue를 포함하고 있다라는 거죠. 저거 나왔고요. 복수형 쓰고 있고요. 자, 지금 it이 여기 걸리고 여기도 걸려서 s 붙여서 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동, 동사 일, 동사 이가 되죠. 그 다음 그래서 statue들은요, are made from 뭐뭐로부터 만들어진 거죠. 자, 무엇을 만들었냐면 물질들로 만들어졌는데 that절 꾸며주고 있어요. 지금 support C예요. 동사부터 나왔으니까 주격관대. 어, 그러니까 얘가 선행사가 주어죠. 그래서 아이고, 선행사랑 수일치 시켜줘야 합니다. 그래서 복수동사 왔어요. Sea life를 도, 돕다, 도와주는 그런 material로부터 만들어졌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것들은 아마 statue 얘기하고요. 그것들은 보호하는데 뭘 보냐, 추가적인 장소들을 보호하는데 어떤 장소들이냐면 사는 장소, 그 장소들 위에 사는 거죠. 그죠? 그래서 live on 전치사 쓰고 있고요. 그죠? 얘가 to 부정사가 형용사적 용법을 쓰여주고 있어요. 그죠? 근데 for 플러스 목적격이 의미상 주어입니다. to 부정사의 시간이 갈수록 많은 어, 유형의 그런 sea life들이요. 어, 그런 그 생물들이요. 자랄 것이다라는 거죠. 어디에서? 어, statue 위에서 자랄 것이다라는 거고, 자, 콤마고 which 쓰고 있어요. 관계 대명사의 계속적 용법이에요. 그래서 계속적 용법이라 그냥 순차 해석해주면 됩니다. 음, 그것이 will make the art 어, 굉장히 unique한 그런 작품을 만들 것이다 라고 얘기해주고 있죠.
그래서 요 which는요, and it으로 받을 수 있고 이때 it은요, 앞문장이에요. 다시 말해서 선행사가 앞문장이라는 거죠. And it으로 대신 써줄 수 있어요. which 대신. 자, 아티스트들이 원하는데 이 want라는 동사는요, 목적어 다음 목적격 보어 자리에 to 부정사 취하죠. 그래서 사람들이 to 부정사 하도록, see 보도록. 여기서는 어, 요거 구문 자체가 목적어, 목적격 보어 구문이기 때문에 for plus people이 아니다라는 거죠. 그냥 어, people to see라고 해주면 되고요. 자, 보는데요. 다양한 sea life를 보기를 원한다라는 거죠. 어디에서? Statue에서. 그래서 statue는 면이라서 on 전치사 계속 쓰고 있죠. 그죠? 사람들이 깨닫는다면, 자, 뭐를 깨닫는다면, 자, 의문사 거는 간접 의문, 의문사 플러스 주어 동사예요. 그런데 형용사는요, 그러니까 how는요, 형용사를 같이 꾸며줄 수 있기 때문에 얼마나 풍부한. 그래서 요 형용사의 위치는 원래 보어 자리 여기였죠. 그래서 how rich 자리가 비, 어, 비동사 뒤에 자리였어요. 그죠? 그러고 나서 sea life가 주어 동사 왔고요. 그죠? 그래서 그 어, sea life들이 그 바다 생물들이 얼마나 풍부한지를 깨닫는다면 그들은 뭐뭐 이해할 것이다. 뭐를요? 자, 주어 동사 연결하기 얼마나 중요한지 여기 how important 자리였죠. 바다를 보는 것이 아, 어, save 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그래서 여기서 이 it은요, 가주어고요, 진주어고죠. To save. 싱가포르에서 사람들이 자 사용하고 있어요. 뭐 agriculture를 사용하고 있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건축을 사용하고 있는데 protect 보호하는 형용사적 용법 쓰였고 무엇을? 환경을 보호하는데, 그죠? 어, 땅 위에 있는 환경을 보호하는 건축물을 사용하고 있다라고 얘기하고 있고요. Let's see, let's hear 들어봅시다. 그죠? 아까는 listen to였죠. 요거는 이제 hear. 음, 어, an architect 건축가, 건축가라는 명사랑 동격이고 콤마 하나로 연결 보충 설명 가능하고요. 그래서 얘가 주어고 얘가 동사고요. 지금 what 절인 거예요. 그죠? 다시 보면은 what부터 어디까지 여기까지로 묶어주면 되고요. 그래서 이때 what은 뭐다? 관계 대명사 what이다.
what이어서 뒤에 불완전한 문장 오지만 요 관계대명사 what절은 명사절이다. 그래서 지금 here의 목적어로 쓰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what절이 그래서 이 어, 칸이라는 architect가 건축가가 말합니다. 뭐라, 자, S 있어야겠죠? 이거 주어, 주어 동사 일치시켜야 되고요. 무엇에 대하여 말하냐면 eco-friendly 자연 친화적인 건물들에 대해서 말하는 것을 들어봅시다 라는 거죠. 그래서 뭐뭐 하는 것이라고 해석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말하는 거 여기 사이에 어, 목적어가 없다. 그러니까 불완전한 문장이죠. 싱가포르는요, 더워요. 그죠? 일 년 내내 덥습니다. 대부분의 건물들은 필요로 하는데 뭐를? Air conditioning을 필요한다. 에어 컨디션을 필요한다는 거죠. 그래서 and 그것은요, it 해주면 돼요. 근데 이게 이제 air conditioning이 어, 선행사로 봐도 무관할 것 같아요. 한번 봅시다. which. 그죠? 얘가 선행사로 보면 되고요. 그러니까 수일치 이렇게 시켜줘야 돼요. S와 오고 있고요. 그래서 condition 사용하는데 많은 에너지를 사용합니다 라는 거죠. A lot of로 꾸며주고 있어요. 에너지 셀 수 없고요. 그리고 자, 어, 기여합니다. 아, climate change, 그냥 기후 변화에 기여하다. 무엇의 원인이 되다. 어, 원인이 된대요. 기후변화의 원인이 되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요거 잠깐만 설명하면은 지금 선행사가 사실상 요, 요 which 절에 주어나 다름없죠. 그죠? 그래서 이거랑 수일치 uses 되고 싶었어요. and로 묶어주고요. 그 contribute예요. 그래서 요거랑 수일치 시켜줘야 돼. S, Y 합니다. 그죠? and가 묶는 거는 뭐랑 뭐다? uses랑 contribute다 라는 거죠. 주어는 뭐다? Air condition. 자, 그것은 이유입니다. Architect, 싱가포르에 있는 architect들이요. 어, 시작했던 이유이다라는 거죠. 음, 사 번 현재 완료. 이번에 현재 완료가 다 완료로 쓰였네요. 현재 완료. 용법은 완료입니다. 됐어요. 뭐 하기 시작했냐면 begun은요 뒤에 designing ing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어, 디자인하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Eco-friendly building을 디자인하기 시작했고요. 어, 시작한 이유이다라는 거죠. 그래서 어, 그런데 이젠 that절이 꾸며주고 있습니다. 동사부터 나니까 주격관계 대명사고요. 얘가 수일치 이렇게 시켜줘야 되죠. 그래서 어, 덜 에어 컨디셔너를 덜 사용하지만 여전히 어떻다. 자, 수일치 여기도 시켜줘야겠네요. 그죠? 동사 일, 동사 이로 봐야 돼요. 왜냐면 이제 but이 등위 접속사니까. 그래서 여전히 내부는 시원하다. 시원한 그런 eco-friendly 빌딩을 디자인하기 시작해왔다라는 거죠. 예를 들어 많은 빌딩들, 싱가포르에 있는 많은 빌딩들이요. 자, 디자인되고 있습니다. 설계되고 있습니다. 뭐뭐 하도록 설계되다. 그래서 be designed to 부정사 뭐뭐 하도록 설계되다. 뭐 하도록? 개방형 구조를 갖도록 설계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구조들을 구조는 makes합니다. 가능하는데 뭐가 가능하냐면 가능하게 하는데 consider to move. 자, 요거 가 목적어입니다. 진목적어 to 이하가 진 목적어예요. 자, 목적어 너무 길어서 뒤로 보내준 거고요. to 부정사의 의미상 주어입니다. 그래서 뭐가 move하는 거예요. 바깥 공기가 어, 건물 전체를, 건물 곳곳을 어, 이동하도록 하는 것이 가능하게 만들어준다라는 거죠. 어, 이러한 자연 공기 흐름이 is how these buildings 어, 이 빌딩들이 여전히 시원하게 어, 유지하는 그러한 방식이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how 같은 경우에는요. 어, how가 쓰였을 땐 the way를 반드시 생략해야 됩니다. 아니면 how 대신 그냥 뭘로 바꿀 수 있다? The way로 바꿀 수 있어요. 근데 뭐는 안 된다? The way how는 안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빌딩들이 여전히 시원한, 그래서 뭐 stay 같은 경우는 동사가 이형식 동사예요. 그러니까 보어 자리고요. 그래서 형용사 cool이 왔습니다. 자, 마지막 본문 사예요. 자, 이외에도 addition to 그 이제 전치사고요. 그래서 making 어, 동명사 왔습니다. 자, 개방형 구조 이외에도 architect는요. 그런 건축가들은 자, large garden을 추가하고 있대요. 음, 이 Greenery 하면 녹지 공간. 이 녹지 공간은 제공하는데요. 그늘을 제공하고 그리고 보호합니다. 자, 동사 원, 동사 투예요. 그래서 s 붙여서 왔습니다. 동일하게. 자, 부분 일부, 건물의 일부를 제공하는데 어, 어, from direct sunlight. 음, 어, 잠깐만, protect 보호하는 거네요. 어, 건물의 일부를 그런 직사광선으로부터 보호한다는 거죠. 자, 콤마 which요. 계속적 용법입니다. And is로 바꿀 수 있어요. 그리고 앞문장 선행사입니다. 그것은 어, 건, 그 건물을요 더 시원하게 유지시켜줍니다. 오형식 동사고 목적격, 목적격 보어고요. 형용사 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eco-friendly 건물들은요, 이, 이와 같은 eco-friendly 건물. 자, 이와 같은 건 뭐냐면은 아까 개방형 구조하고 그리고 큰 정원을 가진 그러한 이러한 구조들과 같은 eco-friendly 건물들은요. 자, not only but also네요. A뿐만 아니라 B도예요. 상관 접속사고요. 그래서 뭐뿐만 아니라 지금 동사 수일치는 buildings 이렇게 시켜줘야 돼요. 여기도 동사 나왔죠. 수일치 시켜줘야 됩니다. 그래서 동사 원, 동사 투로 보면 되고요. 그래서 어, 보호하도록 돕는다. help는요, to 생략 가능하니까 동사 원형 바로 오고 있어. 보호하도록, 보호하도록 도와주는데 환경을 보호하도록 도와줄 뿐만 아니라 뭐한다? 사람들에게 제공해준다. Pro, provide라는 거는 뭐 사람들, 아, 이렇게 할게요. Provide A with B요. A에게 B로 제공하다예요. 그래서 요거는 사형식 동사 아니고요. 삼형식 동사입니다. 그래서 사람들께 뭐를 제공하냐면 좋은 질을 제공한다. 삶의 좋은 질을 제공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음, 그러한 것들은 목표입니다. 네. 음, 앞에 얘기했던 여러 개니까 지금 those로 받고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은 들을 제공한다라는 거죠. 뭐들이다. 아, 이러한 새로운 agriculture의 새로운 유-, 그런 양식의 목표, 목적들이다라는 거고요. 자, 바라건대 architect들은요. 음, 자, keep은요. keep 동사 ing 계속 뭐뭐 하다죠.
네, come up with가 생각해내다죠. 그래서 계속 생각해냅니다. 어, 새로운 음, 그런 eco-friendly 아이디어들을 계속 생각해내고 낼 것이다 라는 거죠. 그래서 모든 어, 분야들은 분야인데요. 어, every 때문에 단수 명사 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단수 동사 오고 있죠. 다른 방식들을 갖습니다. 뭐에 보호하는 다른 방식들이에요. 그래서 음, 자, of 다음에 동명사 오고 있죠. 그런데 of랑 protect 합쳐서 얘를 꾸며주는 형용사처럼 보면 됩니다. 그래서 뭘 보호하냐, 환경을 보호할 다른 다양한 방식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라는 거죠. 그래서 이거 동사, 동, 단수 온다는 걸 조심하고요. 명사도 단수죠. 자, with more in, 자, 이러한 혁신과 함께, 더 많은 혁신과 함께 어, 인간과 그런 자연이요. 자, be able to 여기 can 뜻이지만 조동사 두 번 쓸 수 없어서 be able to 써주고 있고요. 그래서 할 수, 살 수 있을 것이다 함께 조화롭게. 자, 그래서 먼 미래에 있을 것이다. 네, 이렇게 해서 본문 설명은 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반드시 복습해야 되고 하나만 더 얘기하면은 우리 not only but also를 이제 as well as로 바꿀 수 있어요. 그죠? 그래서 이거 잠깐 as well as 구문으로 잠깐 바꿔볼게요. 그래서 not only but also 구문이에요. 그래서 어, not only 쓰고 나서 우리가 이 부분 있죠? but also 이 부분이에요. 그죠? 그래서 not only A, but also B로 보고 있고요. 그죠? 그런데 우리 as well as는 B를 먼저 써준다라고 했어요. 그죠? 그래서 provide를 먼저 써준다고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이거를 다시 써주면은 eco-friendly things like these까지 그대로 써주면 되겠죠. 그죠? 그 다음에 이제 B를 먼저 써주면 돼요. 그래서 provide people 쭉 써주고요. 그죠? 그 다음에 as As well as 써주고 나서 동사 어딨어? help 연결해주면 돼요. 쭉 써주면 돼요. 이렇게 바꿔주면 됩니다. 자, 그래서 오늘 설명은 여기까지 하고 마칠게요.